절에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라는 거예요. 자, 뭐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을 보고 보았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많은 표적들 무엇이 있었죠? 지난 저와 함께 나눈 것들 중에서 가나의 혼인잔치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어, 제가 말씀을 몇 번 드렸었지만 예수님께서 보인 그 표적들 가운데는 오병이어의 기적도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 현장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의 혼인잔치 그 기적 이후에 성전 안에서 성전 청결 사건이 또 있었죠. 성전을 깨끗게 하셨다라는 거죠. 어, 그것은 이제 지난 제가 저와의 말씀 가운데 나눴기 때문에 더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들 이후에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께 나와서 표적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표적을 보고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삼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라는 거예요. 이게 한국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됩니까? 믿었다, 그러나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다라는 거예요? 온전히 믿었다라는 겁니까? 믿지 못하였다라는 것입니까? 계속해서 이십사 절에 그렇게 이야기하죠. 예수는 인 거예요. 어, 그러면 믿은 사람과 예수님이 지금 분리가 되어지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계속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단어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요. 무슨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거냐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표적을 보고 믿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오늘 본문에서 이십삼 절, 이십오 절에 등장하는 이 사람들, 그 무리들은 그 표적을 보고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어, 좀 비교하자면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도 그 가운데 포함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표적과 기적을 보고 믿은 사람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한다라고 하면서 살아왔었던 그 순간과 시간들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나타났었던 기적과 이적들, 예수님께서 행하셨다라고 믿었던 그 순간들, 또한 그러한 결과들, 그 모든 것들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 말씀에서 예수님의 말씀은 조금 의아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그 자신께서 그 몸을 그들에게 맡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설명 풀어서 이야기를 해보면 이런 거예요. 믿었다라고 하는 이십삼 절에서 그들이 믿었으나에서 사용된 그 믿었다라고 하는 단어와 원어적인 표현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았다라고, 의탁했다라고 하는 말이 똑같은 단어예요. 한국말로 하자면 우리가 그를 믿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는 그들을 믿지 않아 라는 거예요. 이 도대체 무슨 이야기일까요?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표적을 보고 믿었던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나는 너희들을 믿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예수 자신, 예수님 그 자기 자신의 몸을 그들에게 맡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하기를 허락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들 속으로 들어가기를 허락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십사 절 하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그 이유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계속해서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라. 자, 여기에서 이야기를 하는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이라는 것에 조건이 달릴까요? 안 달릴까요? 믿는다라는 것은요, 조건이 달리지가 않습니다. 조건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어떠한 조건이 하나라도 달린다고 하면 그것은 진정한 믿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함께 읽은 본문에서처럼 뭐라고요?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믿었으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표적을 보고 믿었다라는 거예요. 한참 전에 저와 나눌 때 뭐하라고 어떤 것을 나누었냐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표적들을 보고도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도 예수님께 나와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더 보여달라는 거예요. 내가 당신을 믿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믿을 만한 표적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지금 어떤 상태인데? 이미 표적을 보인 상태인데. 그 대표적인 것이 오병이어의 기적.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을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런데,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가, 이때가 성전 청결을 한 이후 바로 직후이거든요. 자, 성전 청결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제가 어, 말씀을 드렸는데 혹 기억 못 하시죠? <laughs> 너무 오래됐잖아요. 그죠? <laughs> 성전 청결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 스스로를 먼저 생각해 주셔야 돼요. 지금 이십일 세기 살아가는 지금도 예루살렘으로 쫓아가서 우리가 때마다 시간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미 그것은 상징적인 것으로 지나갔어요. 왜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것도 어떤 상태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바로 성령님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거죠. 결국 우리 안에, 내 안에 오신 그 성령님께서, 그 성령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무엇이 된 거예요? 교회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곧 나의 몸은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교회예요. 연합체인 거예요. 교회라는 것이 지금 이렇게 건물이 있지만 사실은 건물이 아니잖아요. 그죠? 교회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그 공동체라는 거예요. 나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온전히 믿는다면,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면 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바로 교회인 것이에요. 우리가 바로 앞절에서 읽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 청결 사건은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들의 몸을, 몸과 마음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깨끗게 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가운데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고 너희 안에 역사하고 있고 너희 안에 내가 있는데 너희는 이제 나와 연합한, 나를 믿는 사람인데 더 이상 보여줄 표적이 무엇이 있을까요? 예수님께 요구하는 그들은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렇지 못한 걸까요? 이건 너무 상식적인 거잖아요. 그러죠? 믿고 있으면서도 믿을 만한 증거를 자꾸 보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좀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내가 지금 숨 쉬고 있으면서 자꾸 나 숨 쉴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서 있으면서도 내가 서 있을 수 있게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내가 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만 내가 볼 수 있게 해달라는 거라는 거죠. 자, 믿음에 있어서는요, 몇 가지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 온전한 참된 믿음을 이야기하기 전에 그렇지 못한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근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범하는 그러한 실수, 실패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한때만 믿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한때. 그것은 한 번 가슴 가운데 울컥하는 게 감동에 북받쳐서 뭔가 내가 막 큰 변화를 일으킨 것처럼, 일어난 것처럼 그런 상태로 믿음 생활한다는 거죠. 근데 그것은요, 한순간의 열정과 한순간의 감사와 감동이 드러날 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쉽게도 우리는 그러한 모습을 왕왕 보게 된다는 것이죠.
필요한 부분이기도 해요. 그런데 그것이 지속되어야 하지, 그러지 못할 때 우리는 참된 믿음이다라고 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교회에 와서 막 갑자기 열심히 어, 어떤 감동을 받았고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본인 스스로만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교회에 와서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합니다. 옆에서 박수 쳐주고 아 막 그랬는데 어느 한순간에 갑자기 모든 것이 메마르고 시들어져 버려요. 자, 온전한 믿음, 참된 믿음을 가진 거라면, 참된 믿음을 맛보았고 그 믿음을 지키는 거라면 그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럴 수 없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또 두 번째는 뭐냐면 감정이나 내 감격에, 내 감각에 따라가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은 그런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요. 한동안 많이 있었던 어떤 뭐 이렇게 은사 집회가 있는데 가면 막 방언이 터지고 병고침을 받고 막 그런 기적이 나타나고 한동안에 그런 것들을 쫓았던 때가 있었죠. 그런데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물론 성령의 그 역사하심 가운데 그런 기적이 전혀 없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전제로 말씀을 드리는 건 무엇이냐면 한순간에 나를 변화시켜서 내가 그 순간에 울컥하고 와장창 내가 무너져서 헌신하고 내가 그때 느꼈던 받았던 감동과 감격을 가지고 내가 열심히 하는 모습 박수 쳐준다니까요. 그런데 거기에서 끝나버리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것이 참된 믿음이라 할 수 없다고 성경에서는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어야 그게 참된 믿음이라고요? 한번 불이 붙었으면 끝까지 가야죠. 내가 한번 불이 붙었는데 그것이 꺼진다면 죄송하지만 참된 믿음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끝까지, 끝까지. 그래서 우리는 간혹 그럴 때가 있죠. 왜 어떤 어, 누군가의 말씀을 설교를 듣고 우리가 마음 가운데 막 감동이 돼요. 그래서 내가 막 갑자기 막 서원도 하고 막 하나님께 작정도 하고 막 그렇다는 얘기하죠. 근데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솔직히 어떻습니까? 그 감격에, 그 감동에 겨워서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되죠? 들뜬다는 거예요. 갑자기 막 주체하지 못할 만큼 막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 감동에, 그 감격에, 그 감정에 휩쓸려서 우리는 그것을 무엇으로 착각한다고요? 아, 이게 진짜야! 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건 그러한 것들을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세 번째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지식적인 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머리로만 아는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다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대표적인 걸로 어, 목회하는 저와 같은 목회하는 사람들도 혹은 어, 많이 배운 사람들도 어, 범할 수 있는 어, 오류거든요. 그 뭐냐면 신학적으로 공부를 많이 하고 뭐 공부를 많이 해서 많이 배우고 또 무슨 아카데미를 가고 그 성경 연구를 하고 많이 알면 알수록 내 믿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더 튼튼해지고 단단해지고 커진다라고 오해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적으로만 접근을 할 경우에는 그 믿음이 단단해지거나 참된 믿음이 되어지기보다는 오히려 그것을 지식으로만, 지성에 의존해서만 판단하려고 하는 오류를 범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참된 믿음이다라고 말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 위대한 설교자, 또 어, 저 역시도 본받고자 하는 그런 설교자 중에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근데 이분은 굉장히 정말 위대한 설교자이거든요. 근데 그분이 설교학에 대해서 강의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무슨 말을 했냐면 설교, 설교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소명 중에 가장 고귀하고 위대하며 영광스러운 소명인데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설교가 죄인인 인간을 각성시키고 하나님께 마음을 전향하도록 돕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설교가 지식적으로만 우리에게 들려온다면, 다가온다면, 그렇다면 지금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말한 것처럼 어떤 상태로 가지 못하냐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바꾸어가는, 전향시켜주는 그런 수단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떨 때? 우리가 지식적으로 설교를 자꾸만 들으려고 할 때. 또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오늘 목사님 또 어, 누구 얘기하네, 또 뭐 내 얘기하네, 또 막 그런, 요즘에는 그런 이야기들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한때 또 막 그런 이야기들이 많았었어요. 아, 목사님 또 어, 무슨 얘기 듣고 누구한테 또 막 그, 누구 들으라고 이런 소리, 이런 설교 또 하네. 근데 그런 판단이 잘못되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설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은 설교자가, 지금 설교하고 있는 이모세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믿을 때 그 설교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바꾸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쪼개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바꾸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전적으로 무엇의 역사예요? 누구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이고 성령의 역사하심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믿는 것이 참된 믿음이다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이들, 내가 지금 그 표적을 보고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눈앞에 보고 있으면서도 믿을 만한 것을 달라고, 믿을 수 있게 하라고 이야기하는, 여러분들이 지금 예배 가운데 나와 있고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명의 말씀으로, 내 능력의 말씀으로, 내 힘의 말씀으로 내가 받겠습니다, 믿겠습니다 하고 이곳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모세 목사 뭐라고 설교하나 한번 들어보자. 오늘 이모세 목사가 이야기하는 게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보자 가 아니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요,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쌍방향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참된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와 맺는 관계인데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맺는 관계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만 믿는다고 해서 될까요? 자, 여기서 그러면 갑자기 어? 목사님, 우리 전도할 때 그러잖아요. 예수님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하잖아요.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하잖아요. 틀린 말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하는 것이 앞선다는 거예요. 나의 마음이 앞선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되어야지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루어 주십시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것을 믿음이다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 가운데 있죠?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신 게 여러분 스스로의 의지에 의해서 나오셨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으라고 하고 싶지만 아, 하지 않겠습니다. 또 혹 드는 분이 계실지도 몰라서. 네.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신 분은 여러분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을 구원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작정하셨고 이미 창세전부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계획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믿는 믿음이 바로 참된 믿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선택한다고 오해한다는 거죠. 내가 선택해서 나아간다고 착각한다는 것이죠. 내가 선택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선택권이 어디에 있어요? 내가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믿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에서 오해해야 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결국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부르시기, 부르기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여러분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된 믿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나온 자들, 예수님께서 주시는, 예수님께 주시는 자들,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예수님 앞으로 인도해 주시는 자들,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은요, 우리가 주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을 알기 전에 먼저 우리를 아셨다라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무엇이죠? 우리가 나아가는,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그 모습 이전에 무엇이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심이 먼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이 참된 믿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나를, 여러분을 믿어 주셔야 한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한 사람들 무엇이죠? 예수님께서 믿었다고 했습니까? 그들을 믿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의탁하지 않았다라고요. 믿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누구를요? 그들은 예수님을 믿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믿지 못한다고 생각해 보시죠. 자, 우리 신랑을 기다리던 열처녀 비유 기억하시죠? 잘 아시잖아요. 신랑을 기다리는 열처녀. 근데 그 중에 다섯은 지혜로워서 기름을 많이 준비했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지 못했다는 거죠. 언제 오실지 모르는 그 주님을 기다리다가 때가 되었어요. 그런데 다섯 처녀는 어떻게 됩니까? 부족한 기름을 사러 자리를 비운 사이에 예수님께서 신랑이 오셨죠. 신랑이 온 이후에 다섯 처녀는 함께 들어갔지만 미련한 다섯 처녀는 어떻게 됐습니까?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때 문을 두드리며 신랑을 찾았을 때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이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문을 두드리는 그 다섯 처녀에게 내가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요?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요. 이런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가 어디 있습니까? 똑같이 다섯 처녀와 함께 기다렸잖아요. 잠시 자리를 비운 건 뭐예요? 기름이 부족해서 잠깐 갔다 온 거예요. 나 알잖아요. 그런데 모른다는 거예요. 도대체 알지 못하겠다.
그들은 그 신랑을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자기 자신들을 믿어주고 알아줄 것을 안다는 것을 믿었어요. 똑같이 기다렸다라는 거죠. 왜요? 다른 다섯 처녀도 있었다는 이야기죠. 뭐 거기까지 볼 것도 없겠지만 예수님께서 믿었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도, 아니 그 신랑도 그 다섯 처녀가 기름을 사러 갔다 오는 것을 뭐 들어서든 어떻게 해서든 들었겠죠. 뭐 그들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결국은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신앙생활이, 믿음의 모습이 그 누가 보아도 정말 철저하고 와 배울만하고 본받을 만한 그런 모습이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주님께서 난 널 도무지 알지 못해. 우리는 자꾸 착각하는 게 그거예요. 내가 믿으니 내가 선택해서 그 문 열고 들어가면 된다라는 착각을 한다고요. 받지 않습니까? 내가 믿으니까 나 예수님 믿어요. 내가 믿어요. 내가 믿는다는데, 그러면 이 다섯 처녀처럼 미련한 처녀 어떻게 해야 돼요? 문 열고 들어가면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쌍방향이라는 것은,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여러분과 쌍방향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절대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문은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내가 열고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열어 주셔야 하는 거예요. 주권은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문은 누구만 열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열 수 있어요? 여러분 열 수 있어요? 천만에요. 오직 주님만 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요, 이런 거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만약에 그렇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잖아요. 그럼 내가 가진 재력을 써서, 내가 가진 권력을 써서, 내가 가진 힘을 써서, 내가 가진 어떤 뭐 가족들이나 뭐 그런 모든 것들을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해서 열심을 내어서 그 구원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들까지도 구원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그러한 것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오직 무엇만이? 참된 믿음만이 그 문을, 구원의 문을 열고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직도 이천십구 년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니, 아직도 이천구 년? 아니, 그 어느 순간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 순간을, 그때를 자꾸만 이렇게 갈망하고 계십니까?
이제는 마음을 비우시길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한 이천이십 년 오늘 일월 오일은 자, 여러분에게 보장된 날일까요? 아니면 덤으로 주어진 날일까요? 우리 그 우리 권사님들도 많이 계시고 한데 얼마 살지 않은 제가 말하기엔 참 죄송스럽습니다만 오늘 하루는 우리에게 덤으로 허락된 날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이 아니라 어젯밤에 우리를 다 데려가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떤 믿음으로 내일을 기다립니까? 내일도 우리에게 허락하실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조건이 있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그렇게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런 참된 믿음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구하시고 그 믿음이 우리에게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에 충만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